오늘의 대결은 영화 귀공자에 등장하는 살인청부업자 귀공자와 드라마 사냥개들에 등장하는 권투선수 김건우와의 승부가 되겠습니다. 귀공자는 스스로를 거듭 프로라 강조하며 뛰어난 실력을 가지고 있는 킬러로 전문가답게 다수의 적을 상대로도 전혀 기죽지 않고 싸워나가며 총을 안 쓰고 근접전만으로도 범죄 조직을 홀로 소탕해버렸고 총도 잘 쏘지만 손에 잡히는 어떤 것도 무기로 사용하는 능력을 가졌습니다. 김건우는 복싱 신인왕전 우승을 거머쥔 프로복서로 혼자서 폭력배 일당을 주먹만으로도 일망타진한 전적이 있고 비열하게 나오는 김명길을 상대로도 주먹 하나로 제압하였으며 오른손이 주력이지만 왼손 훅이라는 강력한 무기를 가졌습니다. 살인 청부업자 귀공자와 프로복서 김건우와의 승부는 누가 이길까요?